1층 6평, 다락 확장형 3평, 총 9평 공간을 알차게 활용한 복층 체류형 쉼터입니다. 외장재는 진한 그레이 컬러요. 캐슬로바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표면에 자연스러운 굴곡이 있고 세로결로 마감해 건물이 훨씬 더 높아 보이고 슬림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캐슬로바 소재는 변색이 거의 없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깔끔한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정면에 대창과 출입문이 함께 배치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답답함 없이 시원한 구조입니다. 출입문 위에 있는 화이트 사각 실외등이 위아래로 빛을 비춰 간접 조명 효과를 줍니다. 밤이 되면 은은하게 벽면을 타고 흐르는 빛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특히 측면인 확장된 다락 아래 공간에도 실외등을 추가해 더 멋진 외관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밝은 컬러 도배지와 천연 편백나무 인테리어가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편백 특유의 향과 따뜻한 질감 덕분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천장 중앙을 높인 박공지붕 구조로 설계해 실제 면적보다 훨씬 넓어 보입니다. 정면에 있는 폭 2m 대창은 방충망, 투명 유리창, 그리고 안쪽에는 반투명 유리까지 적용해 벌레 걱정 없이 환기 가능하고 외부 시선 차단해요. 채광은 잘 들어오도록 설치되었어요. 뒷면에는 폭 1m 창이 하나 더 있어 공기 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바닥은 3중 난방 시스템이 적용된 후 전기 판넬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열효율이 높아 빠르게 따뜻해지고 유지력도 좋아서 난방비 절감 효과까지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체류형 쉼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단열과 난방인데 이 부분을 확실하게 잡았습니다. 이제 주방 공간을 보겠습니다. 싱크대는 상부장과 하부장 모두 기역자형 구조로 수납력이 뛰어나고 동선이 편리합니다. 화이트톤에 은은한 가로 줄무늬가 들어간 소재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상부장 안쪽은 진한 블랙 컬러로 마감해 세련미를 더했습니다. 상판은 화이트 바탕에 회색과 블랙의 작은 무늬가 들어가 있어 부담스럽지 않고 오염도 눈에 잘 띄지 않습니다. 목이 길게 빠지는 샤워기형 수전과 용량이 큰 음식물 거름망, 2구 인덕션 설치로 취사 가능하며 인덕션 바로 위에는 환기용 창문을 추가했고 하부장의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실사용이 정말 편리하도록 구성한 주방입니다. 싱크대 옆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화이트 액세서리와 패턴이 멋진 벽 디자인이 잘 어우러진 세련된 디자인입니다. 양변기 위 환기창과 거울 아래 세면대 옆 다양한 수납 받침대들, 좌우 회전되는 수도꼭지에는 핸드샤워기가 연결되어 샤워도 가능한 욕실로 작은 공간이지만 부족함은 없는 공간입니다. 계단 아래도 비워두지 않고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고 콘센트까지 추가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외의 다락은 3평으로 확장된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앞뒤로 창이 있어 채광이 좋고 환기성도 뛰어나 전혀 답답하지 않습니다. 침실이나 아이들 놀이공간, 수납 공간 등 다락의 활용도는 무궁무진합니다. 또한 별도의 난방 기능이 있어 사계절 내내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에 단열, 수납, 난방, 실사용 편의성까지 모두 고려한 평당 평균 300만원으로 제작하는 실속형 체류형 쉼터입니다.